반갑습니다. 코인 읽어주는 남자 코인남 강준우입니다. 자, 실라나 밈코인 현재 프리세일 사전 판매 기간에 있습니다. 모금액이 곧 칠십만 달러를 눈앞에 두고 있는데요. 그만큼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밈코인이다. 사전 판매 때 매수를 해두시게 되면 가장 바닥에서 매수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제가 올려놓은 영상, 제 채널 올려놓은 영상 슬로사나의 상승은 여기서 끝이 아니다. 이때 가격 영 점 영이육일육 달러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서 더 올라갈 수 있다. 곧 씨이엑스 세 곳의 거래소 상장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더 상승할 여력이 충분하다 라고 여러분들께 영상 제작해서 올려놓은 바 있습니다. 자, 슬로사나 오늘 차트를 확인해 보시게 되면요. <clears throat> 저 영상 보시고 나서 바로 매수를 진행하셨으면 이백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 현재 기록을 하실 수 있을 거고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분들은 무려 육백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현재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실라나도 마찬가지로 사전 판매 때 매수를 해두시게 되면 이렇게 높은 수익률을 바라볼 수 있게 되는데요. 음, 하지만 매수 방법 까다로워 하시는 분들 많다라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캡처 하나하나 다 따서 텍스트 파일까지 붙여놓은 파일 여러분들께 공유시켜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슬로사나처럼 곧 억상을 앞두고 있는 밈코인의 매수 타점과 목표가 그리고 매수 방법, 구매 방법까지 정리되어 있는 두 가지 파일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삼칠육 번으로 복구라고 문자 주시게 되면 이 두 가지 파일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께 공유 드릴 거고요. 그리고 어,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 피씨는 안 되지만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설명란에 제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만 클릭하시게 되면 자동적으로 문자 보내는 창이 여러분들 핸드폰에서 띄워지게 될 텐데 거기에 복구라는 두 글자, 두 글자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채널을 오픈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소소하게 구독자 이벤트 한번 마련해봤습니다. 코인 읽어주는 남자 코인남의 구독자 이벤트 십만 원권 백화점 상품권 다섯 분께 증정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다섯 분은 랜덤으로 추첨해서 선정한 뒤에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 제 채널 코인남 채널 구독 눌러주신 이후에 복구라고 문자 보내주시게 되면 자동적으로 참여가 됩니다. 그래서 구독 눌러주신 이후에 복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랜덤 추첨을 통해서 선정되신 다섯 분께는 백화점 상품권 십만 원권 증정해 드릴 거고, 복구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께는 앞서 설명드렸던 두 가지 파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라나 홈페이지를 간략하게 살펴보면서 얘기 나눠볼 텐데요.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재 프리세일 사전 판매 기간에 있는 밈코인이다. 차트 보여드렸던 슬로사나도 마찬가지로 저희 소통방 분들은 사전 판매 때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사전 판매 때 매수를 진행을 하고 상장빔 때 발라먹고 이 물량 그대로 들고 와서 다시 한번 수익 중에 있는 밈코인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실라나도 마찬가지로 사전 판매 때 매수해서 상장빔 때 딱 발라먹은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할 때를 기다리다가 이 물량 그대로 매수를 하시게 되면 수익률을 두 배, 세 배로 극대화하실 수 있다라는 거. 이러기 위해서는 이제 밈코인의 정보가 빠삭해야 되고 곧 거래소에 상장이 된다, 어쩐다, 정보가 빠삭해야지만 여러분들이 수익률을 극대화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에는 이런 해외 소스들 그리고 밈코인 구매 방법들, 물려 계신 알트코인의 디테일한 대응 전략까지 제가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도 복구라고 문자 주시면요, 파일 받아보시고 소통방 입장 어떻게 하면 됩니까? 물어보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입장시켜 드릴 테니까 소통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도 복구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남 강준우의 건물주 프로젝트의 실시간 무료 소통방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금전 요구나 사이트 가입 권유는 일절 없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어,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밈코인들 구매 방법 그리고 바로바로 실시간 속보들, 알트코인 대응 전략까지 제가 짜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실라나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바웃 실라나. <clears throat> 음, 깊은 바다 솔라나 바다에 잠수를 한 통통한 물개인 실라나를 한번 만나봅시다. 피씨에서는 고래를 잡고 날이 갈수록 성장을 하는 실라나는 대겐 시장에 너무 푹 빠져서 상인의 칩과 통조림 참치 식단을 위해서 젊음의 화려한 모습을 버렸다. 차세대 솔라나 밈코인을 찾는 데 대한 그의 집착은 오리발을 바쁘게 만들고 거실을 엉망으로 만듭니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구매 방법은 제가 보내드리는 파일 보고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 이렇듯이 밈코인의 홈페이지는 굉장히 간략하게 되어 있는데 커뮤니티 기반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 것이 밈코인이기 때문에 트위터와 텔레그램에서 조금 더 자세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음, 하지만 우리는 이 코인의 펀더멘탈을 보고 투자하는 게 아니라 가격적인 측면만 보고 투자하는 어느 정도 투기성이 짙은 투자이기 때문에 굳이 정보 하나하나 따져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상장이 된다, 거래소에 언제 상장 예정이다, 어떤 거래소에 상장이 된다, 이러한 정보만 찾아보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투기성이 짙은 투자이기 때문에 항상 소액으로만 투자를 하시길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리스크가 동반될 수밖에 없고요. 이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는 비중을 낮추는 거, 소액으로 투자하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 원, 오만 원, 십만 원, 이렇게 백만 원 언더로 뭐 오십만 원 이렇게 당장 내가 잃어버려도 될 만한 금액, 당장 없어도 될 만한 금액으로만 투자를 하셔도 높은 수익률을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목돈 만져보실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실라나, 실라나 구매 방법과 곧 떡상을 앞두고 있는 밈코인의 매수 타점 목표가, 구매 방법까지 정리되어 있는 이 두 개의 파일 복구라고 문자 주시면 공유 드리도록 하겠고요. 문, 복구라고 문자 주시면 자동적으로 구독 이벤트에 당, 그 참여가 됩니다.
그리고 문자 보내기 귀찮으신 분들 이 설명란에 링크 있으니까 복구라고 적어서 전송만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영상 제작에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요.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